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7장 6절 말씀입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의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아멘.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뽑았습니까? 다윗은 여덟째 아들입니다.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은 외모도 좋고 능력도 좋습니다. 그래서 자기 힘을 의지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자격이 무엇입니까? 약한 사람이 더 자격이 있습니다. 막내 아들이 어디 있느냐 그럴 때 다윗은 아들로 치지 않아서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더욱 철저하게 의지하며 살았던 다윗입니다. 다윗의 강점이 무엇입니까? 주님께 철저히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힘이 아닙니다. 힘일 수도 있죠. 근데 돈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그 돈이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원수 그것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뭘 없어가지고 돈도 없고 몸도 약하고 세상으로부터 버림받고 그래서 의지할 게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의 힘을 주셔서 강하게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함을 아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약함을 자각하고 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철저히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자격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내가 인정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자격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뭘 가져야 되는 것입니까? 약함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약함은 세상에서 죄라고 생각하여 숨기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약함이 오히려 강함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약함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여서 결국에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지금의 현실이 어렵고 나는 연약하지만 그래서 더욱 주님만 의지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능력이 나에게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